이 음식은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불포화 지방산으로 근육 형성과 지방 분해를 돕고 단백질, 비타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의사들이 추천하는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연예인 중에 최강 동안으로 알려진 최화정 씨와 신세경 씨가 즐겨 먹는 음식으로 유명한 이 음식은 미국 타임지에서 선정한 연예인들이 가장 선호하는 건강 음식 중 하나로 선정되었는데요. 건강을 위해 아침에 마시는 레몬수나 음양 이온수부터 간단한 아침 대용으로 계란과 바나나 등을 주로 드실 텐데요. 이것보다 더 좋은 건강한 아침 식사를 고민하고 계시다면 땅콩버터를 추천합니다. 땅콩버터는 살만 찌고 건강에 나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땅콩버터를 많이 먹으면 달고 기름지다는 이미지 때문에 살이 찌고 몸에 해로운 음식으로 인식되고 있습니다. 땅콩버터의 억울한 누명은 사실이 아닙니다. 땅콩버터는 칠십오 퍼센트 이상의 불포화 지방산으로 근육 형성과 지방 분해를 돕고 단백질, 비타민, 마그네슘이 풍부한 음식으로 의사들이 추천하는 건강식품 중 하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어떻게 먹어야 이백 퍼센트 효과적인지와 독이 되는 땅콩버터 식사법, 그리고 땅콩버터를 활용한 간단하고 건강한 황금 레시피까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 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은 땅콩버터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아시나요? 땅콩버터의 기원은 생각보다 오래되었습니다. 가장 먼저 천팔백팔십사 년에 캐나다의 마셀루스 길모어 에드슨이 땅콩버터의 원형을 특허내었고, 에드슨은 로스팅된 땅콩을 빻아 걸쭉한 반죽 형태로 만들었습니다. 그 후 천팔백구십오 년에는 존 하비 켈러그 박사가 환자들을 위해 땅콩버터를 개발했는데요. 켈로그 박사는 건강식품 연구에 열정적이었죠. 그는 땅콩을 삶아 피레 형태의 간식을 만들어 환자들에게 단백질 보충제로 제공했습니다. 그리고 십구 세기 말 조지 워싱턴 카터 박사는 땅콩을 포함한 수백 가지 제품을 개발하면서 땅콩 버터를 대중화했습니다. 우리가 먹는 땅콩 버터의 원조가 되겠네요. 그럼 이제 땅콩 버터의 효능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땅콩버터는 단백질이 풍부해요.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을 간단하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둘째, 땅콩버터에는 건강한 지방이 들어있습니다. 이 지방들은 우리 몸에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키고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여줍니다. 셋째, 비타민 E와 마그네슘, 칼륨 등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요. 이는 피부 건강과 신경 기능에 도움을 줍니다. 넷째, 땅콩버터는 식이섬유가 많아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인 분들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땅콩버터의 효능을 알아도 선뜻 먹기 어려운 부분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땅콩버터에 대한 오해를 알아볼게요. 많은 사람들이 땅콩버터가 고칼로리라서 살이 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물론 과도하게 섭취하면 살이 찔 수 있지만 적당한 양을 섭취하면 오히려 다이어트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땅콩버터는 단백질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과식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만 하루에 한두 스푼 정도로 적당히 즐기는 것이 중요해요. 퍼듀 유니버시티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땅콩버터를 섭취한 사람들은 다른 음식을 덜 먹게 되어 실제로 체중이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연구는 땅콩버터의 높은 단백질과 식이섬유 함량이 포만감을 오래 지속시켜 과식을 방지한다고 결론지었습니다. 두 번째 오해는 땅콩버터는 건강에 해롭다입니다. 땅콩버터에 버터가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는데요. 버터는 들어가 있지 않고 순수 땅콩을 버터 형태로 만든 것이기 때문에 건강에 좋은 지방과 비타민, 미네랄이 많이 들어있어요. 특히 단백질과 비타민 E, 마그네슘, 칼륨이 풍부해서 신경과 근육 기능, 피부 건강에 좋습니다. 중요한 것은 첨가물 없이 백 퍼센트 땅콩으로 만든 천연 땅콩버터를 선택하는 것이에요. 일부 제품에는 설탕이나 소금, 불필요한 첨가물이 들어가 있을 수 있으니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오해는 땅콩버터는 알레르기를 유발한다입니다. 땅콩 알레르기는 실제로 존재하고 알레르기가 있는 사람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어요. 하지만 모든 사람이 알레르기를 가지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알레르기가 없는 사람들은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오해는 땅콩버터는 어린이에게 좋지 않다입니다. 땅콩버터는 어린이들에게도 좋은 간식이 될 수 있어요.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 다양한 비타민이 성장기 어린이의 발달에 도움을 주니까요. 이번엔 땅콩버터와 함께 먹으면 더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음식 세 가지와 같이 먹으면 우리 몸을 해치게 되는 음식 세 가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땅콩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첫 번째, 사과와 바나나입니다. 땅콩과 과일은 최고의 궁합을 자랑합니다. 특히 사과와 바나나는 땅콩버터와 함께 먹으면 맛도 좋고 영양도 뛰어나죠. 사과는 섬유질과 비타민씨가 풍부하고 바나나는 칼륨이 풍부해 에너지 보충에 좋습니다. 두 번째, 요거트와 땅콩은 단백질과 건강한 지방을 함께 섭취할 수 있는 좋은 조합입니다. 특히 무가당 그릭 요거트에 땅콩을 넣으면 훌륭한 아침 식사나 간식이 됩니다. 세 번째, 오트밀에 땅콩을 추가하면 맛있고 영양가 높은 아침 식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오트밀의 식이섬유와 땅콩의 단백질이 결합되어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줍니다. 이번에는 땅콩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칼로리, 고지방 간식입니다. 땅콩은 자체로도 칼로리가 높은데 초콜릿바와 같이 고칼로리, 고지방 간식과 함께 먹으면 칼로리 과다 섭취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체중 증가, 비만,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특히 포화지방과 트랜스지방이 많은 간식과 함께 먹으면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가 상승하고 좋은 콜레스테롤 수치는 감소하여 심장 질환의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고지방 식단은 장기적으로 고혈압, 동맥경화, 심장마비 등의 심각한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조심해야겠죠. 두 번째, 땅콩버터와 함께 사탕이나 소다 같은 당분이 많은 음식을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하게 됩니다. 이는 인슐린 저항성을 높여 제이 당뇨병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췌장에 과부하가 걸리고 결국 인슐린 분비 기능이 저하되어 당뇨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당뇨병은 심혈관 질환, 신장 질환, 신경 손상 등 다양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 매우 위험합니다. 따라서 땅콩버터와 당분이 많은 음식의 조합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땅콩버터 자체에도 나트륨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가 많은데요. 여기에 감자칩, 프레첼 같은 소금에 절인 스낵을 더하면 나트륨 섭취량이 과다해집니다. 과다한 나트륨 섭취는 고혈압을 유발하고 이는 심장질환과 뇌졸중의 위험을 크게 증가시킵니다. 또한 신장에 부담을 주어 신장 질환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이러한 조합은 반드시 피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땅콩버터의 효능을 이백 퍼센트 올려주는 간단하고 건강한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땅콩버터 바나나 토스트입니다. 준비할 재료는요. 통곡물빵 한 조각, 땅콩버터 한 큰술, 바나나 한 개, 시나몬 약간입니다. 시나몬 가루는 선택사항이니 편하게 선택해 주세요. 만드는 방법은요. 통곡물빵을 토스트합니다. 토스트한 빵에 땅콩버터를 고르게 펴서 발라주세요. 바나나를 얇게 슬라이스하여 땅콩버터 위에 올립니다. 시나몬 가루를 뿌려 마무리해주면 아주 간단하지만 매우 맛있는 토스트가 됩니다. 두 번째는 땅콩버터 그릭 요거트 볼입니다. 준비할 재료는 무가당 그릭 요거트 한 컵, 땅콩버터 한 큰술, 꿀 한 작은 술은 선택사항이니 취향에 따라 넣어주세요. 그리고 블루베리, 딸기 등 베리류 과일 한 줌, 그래놀라 한 줌을 준비해주세요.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그릭 요거트를 볼에 담습니다. 땅콩버터와 꿀을 그릭 요거트에 섞어줍니다. 과일과 그래놀라를 요거트 위에 올려주면 건강 만점 아침 대용식이 됩니다. 세 번째는 땅콩버터 샐러리 스틱입니다. 준비할 재료는 샐러리 스틱 네 다섯 개, 땅콩버터 두 큰술, 건포도나 크랜베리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추가로 준비해주세요. 만드는 방법은 샐러리 스틱에 땅콩버터를 채워 넣습니다. 건포도나 크랜베리를 땅콩버터 위에 올려줍니다. 배가 고플 때 간식으로 드셔도 좋고 다이어트 식사 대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음식이 됩니다. 이 레시피들은 모두 땅콩버터의 건강한 지방과 단백질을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또한 과일이나 야채, 통곡물 등을 함께 사용하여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오늘은 땅콩버터의 유래와 효능에서부터 효과적인 섭취법, 그리고 같이 먹으면 좋은 음식, 같이 먹으면 우리 몸에 해가 되는 음식, 또 땅콩버터를 활용한 황금 레시피까지 알아보았습니다. 땅콩버터를 더욱 건강하고 맛있게 즐길 수 있는 방법, 이제 모두 아셨죠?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돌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